체중이 눈에 띄게 줄면서 기운이 없어하고 운동을 할 의욕도 보이지 않는 경우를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경기, 인천, 부산 지역에서 2018년부터 방문 재활운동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한봄찬 시니어케어 방문재활운동센터장 LPT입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고객분 중에 파킨슨병 환자분이 있으세요. 최근 들어서 체중이 급격하게 빠져 보이더라고요. 식사량이 적어 보이진 않았는데 체중이 빠지니까 근력도 많이 빠져 보이고 전체적으로 기운이 많이 없어 보이셨어요. 그래서 파킨슨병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체중이 빠졌을 때 기운도 없고 어떤 방법으로 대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파킨슨병 환자에게 나타나는 체중 감소는 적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체중이 눈에 띄게 줄면서 기운이 없어하고 운동을 할 의욕도 보이지 않는 경우를 꽤 보았습니다. 파킨슨병 환자가 체중이 감소하면 먼저 다른 질환들이 추가로 또 생기진 않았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상선 질환, 장 질환, 암과 같은 다른 원인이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것이 우선입니다. 파킨슨병이라고 해서 체중 감소가 당연하다고 여기지 않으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다른 질환이 발견되지 않았다면 이때는 파킨슨병으로 인한 체중 감소라고 생각할 수 있으므로 그에 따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가 체중이 감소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후각의 문제입니다. 보통 파킨슨병 환자는 후각에 이상이 생겨서 음식을 두고도 식욕을 잘 못 느낄 수가 있습니다. 후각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전반적인 욕구가 줄어들면서 식욕, 이 먹는 행위 자체에 관심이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는 우울증 때문에 체중이 감소할 수 있어요. 파킨슨병 환자분들은 약물을 여러 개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 약물 부작용 때문에 또 식사를 잘 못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속이 좋지 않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메스꺼움을 느낄 수 있어서 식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약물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이 이상운동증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계속 이렇게 몸이 떨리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것보다 영양 공급이 더 적으면 체중이 감소하게 되겠죠. 근육이 뻣뻣하거나 떨리는 증상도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킨슨병 환자가 이 연하장애, 삼킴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식사를 하기가 어렵고 불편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식사량이 좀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동성의 문제입니다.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장을 보러 가거나 또 주방에 가서 식사를 준비하는 데에 번거로움이 있고 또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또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기가 어려워서 식사량이나 영양 공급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파킨슨병 환자가 체중이 줄게 되면 체력도 당연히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의욕적으로 운동을 이어나가던 사람도 기운이 없으니까 점점 앉아서 쉬거나 누워있는 시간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신체 활동량이 전체적으로 줄어서 이동 능력이 더 떨어지고 피로도가 더 증가하는 이런 악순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파킨슨병 환자가 활동량이 줄어들면 노화와 함께 이 퇴행성 질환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도 심해질 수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보행 장애가 있는 파킨슨병 환자가 만약에 넘어지게 되면, 낙상을 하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있는 노인이나 환자가 넘어져서 낙상을 하게 되면 아주 가벼운 충격에도 고관절이 골절되거나 또 손이나 이런 팔, 뼈가 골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